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르노삼성 자동차.
네, new sm3 VIP 시승식에 오신 여러분, 시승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제가 느끼는 new 에스엠쓰리는 젊음과 열정이란 단어를 떠올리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두 아시다시피 어제는 태풍 볼라벤이 아, 한반도를 쓸고 지나갔는데요. 이 때문에 이곳 대부도에서도 종일 태풍 경보가 내려지면서 아, 지금 바깥 야외에 전시해놨던 전시물들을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모두 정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점 먼저 부득이하게 어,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이곳 대부도 유리섬에 모여주신 여러분들과 그리고 어, 르노삼성 자동차 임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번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엠비씨 기상캐스터 박신영입니다. 네, 이번 행사의 VIP 분들은요, 파워블로거, 동호회 클럽 리더, 법인 관계자분, 그리고 특별히 삼성전자의 파워블로거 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다시 한번 이번 행사인 new 에스엠쓰리의 런칭을 축하하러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르노삼성 자동차 new 에스엠쓰리와의 특별한 만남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new 에스엠쓰리를 만나보기에 앞서서 르노삼성 자동차의 영업본부장이신 이성석 전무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기나긴 VIP 여러분, 여기 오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new sm3 시승 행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부도의 아름다운 경관과 다양한 예술작품을 만날 수 있는 이곳, 새롭게 런칭하는 new 에스엠쓰리와 함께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되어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에스엠쓰리는 지난 이천이 년 첫 출시 이후 신모델 출시 때마다 큰 돌풍을 일으키며 성공한 모델로서 약 육십만 대의 판매를 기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는 플루언스라는 르노 브랜드로 전세계 팔십삼 개국에서 연간 십사만 대 이상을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new 에스엠쓰리는 첫 출시 이후 지난 십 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에스엠쓰리가 이 세대 부분 변경을 통해 완성한 신제품으로서 새로운 엔진과 변속기를 적용함으로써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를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첨단 기술과 디지털 감성으로 무장하였으며 젊은 감각과 기술력을 더하여 한국 프리미엄 준중형 세단 시장에서 또 하나의 돌풍을 일으킬 것이라 확신합니다.
특히 근래의 어려운 경제 환경과 고유가로 인하여 자동차 선택 시 연비와 경제성이 더욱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new 에스엠쓰리의 획기적인 연비는 고객들에게 매우 중요한 선택 요소가 될 것이며, 더불어 각종 첨단 기술과 디지털 사양은 고객들에게 보다 큰 만족을 제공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 시승 행사는 르노 삼성자동차가 중중형 시장을 선도할 준비가 되었다는 강력한 자신감을 피력함과 동시에 자동차 분야의 최고 전문가이신 여러분들의 공정한 평가와 의견을 경청하는 자리로서 그동안 심혈을 기울여 탄생시킨 에스엠, new 에스엠쓰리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직접 검증받고자 하는 의지로 추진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는 차량 시승을 통해 new 에스엠쓰리의 개선된 성능과 최적의 주행 성능은 물론 다양한 편의장치, 역동적인 디자인, 그리고 편안하고 젊은 감성이 묻어있는 인테리어를 몸소 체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르노 삼성자동차는 이번 에스엠쓰리의 출시를 통해 지금까지 고객으로부터 인정받아온 고유의 품질과 차별화된 서비스를 재확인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 임직원은 물론 전 임직원은 힘을 합쳐 르노 삼성자동차의 재도약을 하고자 합니다. VIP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new sm3 테스트 드라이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남은 일정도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르노 삼성자동차 이성서 영업본부장님의 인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이 그토록 궁금해하시는 new 에스엠쓰리의 차량 기능과 제원에 관해서는 르노 삼성자동차 에스엠파이브, sm3 브랜드 매니지먼트 팀 이규호 부장님을 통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에스엠파이브, sm3 브랜드 매니지먼트 팀장 이규호 부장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new sm3 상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발표 순서는 브랜드 히스토리, 시장 동향, 개발, 개발 방향, 상품 소개, 마지막으로 모델 라인업 및 가격 포지셔닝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랜드 히스토리입니다. 에스엠쓰리의 르노 모델명은 플루언스입니다. 에스엠쓰리와 플루언스는 르노, 르노그룹 전 세계 다섯 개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국내 삼만 사천 대를 포함하여 작년 기준 전 세계 십사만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또한 에스엠 쓰리는 브라질, 중국, 인도 등에서 최고 권위상을 수상하여 글로벌 모델로의 최고의 상품성을 인증받았습니다. 에스엠 쓰리 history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엠 쓰리는 이천 년 최초 출시된 에스엠 파이브를 이은 르노 삼성자동차의 두 번째 라인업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기본 성능에 충실한 국내 준중형 대표 모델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일 점 오 세대는 젊어지는 국내 연령층을 고려하여 젊은 감각의 디자인과 민첩한 성능으로 르노 삼성 브랜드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천구 년 full model change된 이 세대 에스엠 쓰리는 준중형 최고의 사이즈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패밀리 세단이란 신개념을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르노 삼성자동차에선 이 세대보다 완성도를 높인 에스엠 쓰리 탄생 십 주년 기념 모델 new 에스엠 쓰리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장 동향입니다. 준중형 차급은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이후 유가 상승 및 신차 효과에서 소폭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향후 준중형급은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국내 소비자의 준중형 신차 구매 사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엔 이천구 년 대비 연비가 가장 중시되고 있으며 외관 디자인, 충실한 기본 사양을 중시하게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되는 시장의 니즈를 고려, 시장의 니즈를 고려하여 에스엠 쓰리는 연비, 디자인 개선, 첨단 신기술 적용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new 에스엠 쓰리 개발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발 초기부터 new 에스엠 쓰리는 삼십 대 초반의 젊은 층을 공략하기 위하여 네 가지 기본 개발 방향이 고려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고유가 시대를 위한 최고의 연비 구현, 세련되고 역동적인 디자인, 세 번째로 편리하고 차별화된 신기술, 아이티 강국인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신개념의 멀티미디어가 중점으로 고려되었습니다. 지금부터 new 에스엠 쓰리 상품 소개를 드리도록, 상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ew 에스엠 쓰리의 상품 컨셉은 smart life입니다. Smart life. new 에스엠 쓰리는 smart life를 지향하는 도시적인 현대를 위한 모던 다이나믹 디자인을, 아, 모던 다이나믹 디자인과 스마트한 신기술을 겸비한 new 에스엠 쓰리를 개발하였습니다. 목표 고객을 말씀드리면 현재 에스엠 쓰리는 가족 지향의 고객이었지만 new 에스엠 쓰리는 smart life를 지향하는 삼십 대 초반의 남성, 여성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new SM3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스테리어 디자인 컨셉은 도시적인 세련미와 역동성을 갖춘 모던 다이나미즘입니다. Perfect한 디자인 밸런스를 고려하여 front view 위주로 역동적인 디자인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럼 front 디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의 black bezel projection 헤드램프, mesh 타입 라제타 그릴, 고급스러운 느낌의 범퍼 하단 dual chrome bar, 스포츠 body kit을 장착한 듯한 볼륨감 있는 범퍼 하단, 세련되고 세련되고 세련된 ambient 및 black glossy housing이 되겠습니다. 사이드에서 엘이디 side repeater가 신규로 적용되었고, 세련된 느낌의 신규 십육 인치, 십칠 인치 alloy wheel, 그리고 균형감과 세련미를 더한 슬림해진 크롬 garnish를 적용하였습니다. 타이어 및 서스펜션 튜닝을 통하여 rear의 profile을 낮춤으로써 좀 더 완벽한 앞뒤 밸런스를 완성하였습니다. 에스엠쓰리는 총 일곱 개의 외장 컬러가 있으며 도시적이고 고급스러운 ebony brown, 날렵하고, 날렵하고 스포티한 Oriental Red가 신규 적용되었습니다. 에스엠쓰리의 엠블럼은 현 모델 대비 좀 더 심플하며 모던한 느낌을 부여하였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은 젊은 감각의 감성 디지털 이노베이션입니다. 이 컨셉을 기본으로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 개선을 시도하였습니다. 인테리어 변경사항으로는 하이테크 느낌의 dynamic color 디지털 클러스터, 심플하며 사용하기 편한 오디오, 대시보드 내 럭셔리한 느낌의 gold metal gray, 사이즈가 커진 컵홀더 및 센터 콘솔, 스포티한 느낌의 블랙 가드 시트를 적용하였습니다. 신사양 신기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엠쓰리의 국내 최초로 적용된 dynamic color 디지털 클러스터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클러스터를 통하여 탑승 순간부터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디지털 이노베이션을 여러분께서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 기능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그 첫 번째로 시동을 걸면 tachometer, 온도, 연료 게이지가 운전자를 밝혀준 welcome 애니메이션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통합 스마트 경보 시스템 아이에스더블유에스입니다. 트렁크 클러스터 중앙 하단부에 위치하여 트렁크 및 각 도어별 개폐 여부, 그리고 후방 경보 시 세 방향 세 단계로 경보를 표시해줍니다. 세 번째로 컬러 라이팅 기능과 결합한 운전의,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크루즈 컨트롤 및 speed limiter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사용 시 속도 세팅 및 주행 시에는 녹색 바가 두 개 점등되며 설정된 속도를 초과하여 주행할 경우 두 개의 적색 바가 점등되며 경고를 알립니다. Speed limiter 역시 속도 초과 시 두 개의 적색 바만 점등되며 경고를 알립니다. 다음은 르노 삼성자동차의 고유 기술이며 동급 유일의 스마트 핸즈프리 시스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카드를 소지한 상태에서 손만 넣어도 문이 열리는 매직 핸들, 차에서 멀어지기만 해도 도어가 자동으로 잠기는 auto closing 기능이 있습니다. 최근 중형급에 적용되기 시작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동급 세단 최초로, 안전사양은 급제동 경보 시스템이 신규로, 후방 주차 가이드 시스템이 동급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르노 삼성자동차가 야심차게 개발한 첨단 멀티미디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스마트 커넥트입니다. 르노 삼성자동차의 하드웨어와 에스케이의 소프트웨어가 만나 탄생한 스마트 커넥트는 new 에스엠쓰리부터 최초 적용됩니다. 스마트 커넥트 주요 기능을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로 에스케이 쓰리디 티맵을 탑재하여 실시간 교통정보를 반영, 최저의, 경, 최적의 경로를 안내합니다. 두 번째로 세계 최초로 구현한 와이파이 zone map 업데이트 기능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내비게이션은 에스디카드를 통해서 업데이트가 가능하나 스마트 커넥트는 이뿐만 아니라 전국 천여 개의 에스케이 주유소 디지털 허브에서 간편한 조작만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칠 인치 터치스크린, 지상파 디엠비는 물론 국내 최초로 멜론 소프트웨어를 탑재 실시간 최신곡 청취 및 뮤직비디오 시청이 가능하며 음원이 전달되는 블루투스 기능을 뛰어넘은 피투씨 기술을 국내 최초로 적용, 스마트폰의 대용량, 대용량의 동영상 사진 음원이 칠 인치 스크린 및 오디오에서 구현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뛰어난 음성인식 기술, 스마트폰북 다운로드 기능이 있습니다.
Powertrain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new 에스엠쓰리는 닛산의 개선 엔진과 신개념의 무단 변속기 엑스씨브이티를 적용, 동급을 넘어 경차 수준의 꿈의 연비인 십칠 점 오 킬로미터 퍼 리터를 구현하였습니다. 변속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신개념 무단 변속기 엑스씨브이티가 장착되었습니다. 이 세대 무단 변속기에 발진가속 성능을 보완하는 오조, 오조 변속기를 결합하여 국내 소비자가 가장 중시하는 초기 발진가속, 정속주행 성능, 최고의 연비를 구현하였습니다. 에이치 포 엘케이 엔진은 연비 및 성능 향상을 위하여 씨브이티씨 베이를 추가 적용, 인젝터가 싱글에서 twin으로, intake manifold 향상 등 주로 네 개의 엔진 파트가 변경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향후 닛산, 르노, 소형에서 중형급에 적용될 예정이며 르노그룹에서는 당사의 new 에스엠쓰리가 최초 적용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new 에스엠쓰리는 동급뿐만 아니라 경형 및 소형차급보다 우수한 국내 최고 수준의 연비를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라인업 및 가격 positioning입니다. new 에스엠쓰리는 현재와 동일하게 다섯 개의 tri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모델 대비 평균 이 점 사 퍼센트, 약 사십만 원 가격이 인상됩니다. 주력 모델인 엘이의 경우 powertrain 성능, 연비, 추가 신기술, 신사양을 고립하여 약 백만 원 정도의 상승 효과가 있지만 오십만 원의 최소 가격 인상을 통하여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상으로 new sm3 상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parts부터 세련돼지고 업그레이드된 new 에스엠쓰리를 만나보신 소감 어떠신가요? 진보 위의 진보, new 에스엠쓰리는 끊임없이 발전을 할 것이고요. 현재 보고 계시는 new 에스엠쓰리는 앞으로 르노삼성 자동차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앞으로도 new 에스엠쓰리를 기대와 관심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new 에스엠쓰리를 직접 만나보실 시간인데요. 먼저 르노삼성 자동차의 역사가 담긴 영상을 먼저 보신 후에 unveiling 세레모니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new 에스엠쓰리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바뀌는 차가 있습니다. 생각만 해도 sm3.
네, unveiling은 르노 삼성자동차 영업본부장 이성석 전무님, 그리고 파워블로거 이재근님, 케이티 김지훈님, 그리고 클럽 리더 임순신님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호명되신 분들은 어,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케이티 김지훈님, 클럽 리더의 임순신님, 파워블로거 이재근님. 네. 네, 지금 앞에 나와주신 분들께서는요, 제가 셋, 둘, 하나라는 어, 카운트를 할 건데 거기에 맞춰서 unveilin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카운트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하나, 둘, 셋이 아니고요. 거꾸로 셋, 둘, 하나로 어, 외치면 아, unveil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카운트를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드디어 new 에스엠쓰리의 세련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모습이 바로 눈앞에 펼쳐진 상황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세 분의 VIP 분들과 함께 이성석 본부장님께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이것으로써 VIP 분들, 네. 네, 자, 그럼 이것으로써 VIP 분들과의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이 다음에는 음, new sm3 출시와 더불어서 르노 삼성 자동차와 삼성전자 양사 간 공동 마케팅을 기념하는 의미로 삼성전자 뉴 미러팝 엔브이 구백 에프도 함께하는 포토 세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삼성 영업본부장님은 계속해서 수고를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미러팝과 함께 new 에스엠쓰리가 굉장히 아, 잘 어우러지는 모습인데요. 블로거님의 그런 손길도 굉장히 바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써 모델분과 함께하는 포토타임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토 세션에 고생해주신 이삼성 본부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르노 삼성 자동차의 new sm3 광고 영상을 먼저 보신 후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차가 사람을 사랑하자 똑똑해지기 시작했다. new 에스엠쓰리는 주유소에 들르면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알아서 한다. Smart Life, New S M three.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아, new 에스엠쓰리와 공유 씨가 만났는데요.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광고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new 에스엠쓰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을 해주실 네 분을 소개해드리겠는데요. 호명되신 분들께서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엠파이브, sm3 브랜드